차세대 초음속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 일 호 시제기가 구 일 공개됐다. 이는 한국 항공산업의 큰 성취이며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초음속 전투기를 자체 개발한다는 의미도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상시험과 비행시험을 마친 직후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 이는 한국이 자주국방 시대에 들어섰음을 상징하며 한국 항공산업 발전의 역사적 이정표이기도 하다. 외신에 따르면 한국방위사업청은 구 일 KF 이십일 출고식을 가졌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쌍발엔진으로 단좌형과 복좌형 두 종류로 나뉜다. 개발이 완료되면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할 예정이며 공중발사 순항 미사일까지 탑재할 수 있다. KF 이십일 초음속 전투기는 전장 십육 점 구 미터, 전폭 십일 점 이 미터, 전고 사 점 칠 미터이며 최대 속력은 마하 일 점 팔, 최대 칠 점 칠 톤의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에이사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장치, 전자전 체계 등 모든 핵심 기술들이 성공적으로 국산화됐으며 디자인에서 생산까지 모든 과정을 한국이 주도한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상 및 비행 테스트를 마친 뒤 본격적으로 양산을 시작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십 대를 배치하는 것이 목표이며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이십 대가 배치될 예정이다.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이 시작되면 일자리 십만 개와 오조 구천억 원의 부가가치가 창출될 것이며 수출까지 활발해진다면 그 효과는 더 커질 것이라 말했다. 한국방위사업청에 따르면 먼저 테스트를 위해 여섯 대의 KF 이십일 시제기가 생산될 예정이며 처음 세대는 올해 테스트가 완료되고 나머지 세대는 내년 상반기에 테스트를 완료할 예정이다. 한국의 방위사업청과 카이는 이천십육 년 전투기 연구개발을 시작했다. 목표는 한국 공군의 노후화된 에프포와 에프파이브 전투기의 교체이다. 오 년에 걸쳐서 보라매의 원형기가 마침내 개발되었다. 알려진 바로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연구개발 총 사업비는 십팔조 육천억 원으로 연구개발비만 팔조 육천억 원이 투입됐다. 그중 인도네시아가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기로 했는데 인도네시아는 자국의 분담금 비율을 하향해 줄 것을 요구했다. 씨엔엔은 케이에프 이십일은 태국과 필리핀, 심지어 이라크까지 관심을 가질 수 있다고 보도했다. 또한 씨엔엔의 보도에 따르면 한국은 군용 항공업계의 거인들의 독점 클럽에 가입하게 되었다면서 한국방위사업청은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내부 무장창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전문가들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내부 무장창이 없기 때문에 더 높고 빠르게 비행할 수 있다고 평가했다.
드디어 한국의 kfx가 데뷔를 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국기는 여전히 동체에 남아있어요. 저는 양측의 협력이 무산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보여주기 식이겠지만 보는 내내 속으로 질투가 나네요. 보면서 조금 실망했습니다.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단가가 육천오백만 달러에 불과하고 유지보수 비용도 낮아서 상당히 낙관적으로 보입니다. 해외 구매자가 많을 것 같습니다. 스킨을 붙이고 조립하면 씨피값이 장난 아닙니다. 한국인들의 투쟁 정신은 대만인들도 본받아야 합니다. 육천오백만 불에 엔진도 포함됩니까? 일본은 이 전투기를 사면 안 됩니까? 에프 삼십오를 구입하는 이유가 뭔가요? 한일은 민족적 원수인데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란 갈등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니. 일본은 이런 물건 따윈 사지 않을 겁니다. 일본이 한 중대 구매해서 훈련용 가상의 적으로 사용할지도. 전반적으로 멋지네요. 일자리를 십만 개 창출한다고? 자주국방은 훌륭합니다. 미국의 제재를 조심하라. 다른 사람의 발전을 보고 우리 스스로 분발하여 강성해져야 한다. 한국은 필요 없습니다. 엔진은 어디에 있습니까? 전자전 시스템과 무기체계는 어떻습니까? 에휴, 한국도 못 따라간다니 슬프다. 좋은 품질과 저렴한 가격. 아마도 인도네시아, 태국, 아프리카, 중남미 등에서 관심이 있을 것 같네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맞죠? 돈을 아끼려면 차라리 사 점 오 세대를 사는 게 낫다고 봅니다. 사 점 오 세대는 맞는데 시장에는 이미 사 점 오 세대가 널렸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중에서 가장 진보적인 디자인이지만 에프 십육과 유로파이터 타이푼이 생산을 중단하고 시장을 포기하지 않는 한 수출은 어렵습니다. 에프 십육 바이퍼가 단가나 유지 보수 비용면에서 비교적 저렴할 것 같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경쟁자들이 점차 보급형을 버리고 오 세대 기종으로 전환할 때 케이에프 이십일은 개발도상국의 사 점 오 세대 시장을 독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건 아마 단기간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닐 겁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육천오백만 달러라는 건 회사의 목표 단가이지 실제 가격이 아닙니다. 게다가 한국의 경우 많은 특수 부품을 수입해야 합니다. 육천오백만 달러는 대량 생산을 위한 가장 이상적인 예상 가격입니다.
에프 삼십오가 비싸다면 에프 십육 바이퍼를 구입하면 됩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습니다. 모두가 에프 십육과 케이에프 이십일이 사 점 오 세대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적어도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처럼 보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세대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오 세대에는 못 미칩니다. 에프 십육의 장점은 실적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카이는 원래 에프 십육이 점점 가동이 중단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대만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을 찬성하는 정치인, 공무원, 산업 관계자 여러분 보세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사업 비용은 총 지출액이 십팔 점 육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서 연구개발 비용만 팔 점 육조 원입니다. 한국은 여전히 중공업과 전자공업 수준이 대만보다 높습니다. 대만이 자체 개발한다고 주장하는 차세대 아이디에프는 사실상 미국이 설계해서 만드는 것으로 연구개발비는 천정부지로 치솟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체 제작으로 군비를 절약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다음 배치는 에프 십육과 근본적으로 달라질 것입니다. 에프 이십이가 디테일에 많은 참고가 되었을 듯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돈을 안 내고 있다면서요. 각종 물자로 대금을 상쇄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던데 그중 하나는 인도네시아가 자체 개발한 수송기 기술을 이전하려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한국은 자체 수송기 연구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에프 이십이의 copycat downgrade 버전입니다. 대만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을 시작했는지 모르겠네요. 에프 십육 바이퍼도 사 점 오 세대라면 대만은 사실 이미 개발하고 있을 겁니다. 기술을 충분히 비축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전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보다는 확실히 성능이 뛰어나고 사 점 오 세대 플러스라고 해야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한국이 육군을 강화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케이 투 전차, 너는 내가 장난 같니? 한국은 육군에 대한 투자는 이미 충분합니다. 서울의 경우는 아무리 투자를 많이 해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